구조의 복, 어, 구조의 복. 어, 제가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어, 말씀 구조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성경 말씀대로. 나그네 인생길 순례의 길은 성경에 아랫구조는 윗구조는 자식은 부모는 상사는 하급자는 제자는 선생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 하나님이 말씀 구조로 말씀을 하셨어요. 톱니바퀴가 제대로 굴러가려면 윗 톱니바퀴 아래 톱니바퀴가 이렇게 제대로 자기 질서대로 말씀대로 돌아가야만 되지. 그렇지 않으면 삐끄덕거리다가 정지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순리대로 나그네 인생길 순리의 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구조로 그대로 지키고 행해야 말씀의 복, 구조의 복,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 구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래서 마땅히 생각해야 할 인간이라면 하나님 쪽에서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인간의 위치에서만, 또 자기의 위치에서만, 집사는 집사의 위치에서만, 집사 권사는 권사의 위치에서만, 자기 위치에서만 생각하면 자기 구조를 따라가면 되는 거지. 자기 건 제대로 안 하고 윗구조 뭐 저쪽 아래 위에 쳐다보면 골치 아프다고요. 자식은 자식의 도리만 하면 되는 거지. 부모가 어떻고 저떻고 그쪽은 상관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말씀 구조에 내가 어디에 속했는가만 보고 나만 말씀 구조에 톱니바퀴에 제대로 서서 위치를 지켜서 잘 나가면 우주 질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고 평안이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월은 말씀 구조의 달이야. 다른 얘기로 하면. 그래서 특별히 가정구조가 확실하게 세워져야 가정이 행복한 가정, 마귀가 틈타지 않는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목이 말씀 구조의 복이에요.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의 경륜대로 우주 만물을 섭리하고 운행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안 떨어진다고 그랬어요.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말씀 읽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하나님의 경륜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질서 있게 움직이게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모든 피조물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하나 되어 통일되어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움직여야만 제 기능을 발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이게 창조 질서예요. 이게 창조 질서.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그래서 인간관계는 어떤 관계든지 부부관계든지 부자관계든지 창한 모든 관계는 다 말씀 관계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영이요 하나님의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구조로 따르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거고 영이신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고 그 생명을 입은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영이신 하나님은 말씀 하나님. 그래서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시면 빛이 있는 거예요. 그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는 말씀 관계로 이루어져야 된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commandment라고. 명령의 명령, 헌법의 헌법. 군대 전쟁터에 나가서 지휘관의 말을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총살이에요. 그런 정도의 명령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지켜야지. 지키지 않으면 마귀가 딱 보고 있다가 그대로 잡아먹는 거예요. 말씀을 떠나면 마귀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그네 인생길 순례의 길을 보내실 때, 사단 마귀가 공존한 이 땅에 보내실 때 이 말씀 안에만 들었으면 절대로 마귀가 공격하지 못한다. 행복한 인생을 살 수가 있다. 내가 주는 복을 다 받아 누리고 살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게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알아야 인생을 행복, 행복을 뭐 논하지. 성경 말씀 자체를 읽어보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행복을 얘기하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행복을 받을 생각도 하지 말고 말씀 안 읽으려면 그렇게 살으라는 얘기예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전부 하나님과의 말씀 관계. 단순한 인간들이 생각하는 인간관계 차원에서 뭐 교훈의 차원에서 주신 말씀이 아니라 이 명령을 지키면 복받고 지키지 않으면 마귀가 너를 데리고 간다. 그 얘기죠. 정말 귀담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부 하나라도 놓치지 말고 내 인생 하나님이 주신 마 약속하신 축복을 받아 누리려면 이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직장 상사에게, 또 선생님에게, 인도자에게, 부모에게, 남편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는 것은 뭐 그들이 인간성이 좋고 나쁘고 훌륭하고 훌륭하지 않고 이거 떠나서 그냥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나는 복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예요. 뭐 상대가 뭐 별 볼 일 없어서 뭐, 뭐 같지 않아서 그거 따지지 말라. 그건 내 마땅히 생각할 내 생각 밖의 범위라니. 하나님의 말씀만 하늘의 법이기 때문에 지켜 행하는 우리 복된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단순한 심플한 천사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한 것만 가지고 보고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거기에 뭐 상대방의 인격 이거 따지지 않아. 내 위치에서 내가 한 것만. 이것이 그래서 순종하면 복이 오는 거예요. 계산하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계산돼서. 말씀 관계가 헌법의 내용이 영의 구조는 바로 이 말씀 구조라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성도들에게 가르쳐야 돼. 이걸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돼. 교사는 이걸 어린 학생들에게 가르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성경교육, 하나님의 말씀교육인 줄로 믿습니다. 가정구조, 가정이 튼튼하려면 가정구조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 그 말씀 순종하면 되는 거고, 교회구조는 교회구조, 직장구조, 하나님의 말씀 구조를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축복은 받을 수가 없다. 그래서 구조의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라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부모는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아내는 이제는 네가 결혼을 하면 아내가 된다, 남편이 된다. 아내는 아내로서의 역할이 있다. 이걸 가르쳐야 된다고요. 첫 번째, 머리를 붙드는 훈련, 에베소 사 장 십오 절 말씀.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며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세상 모든 생명체는 다 머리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머리에 따라서 생명의 형체가 좌우된다고 그랬어요. 이 얘들 식물의 머리는 몸 밑에 있어요. 얘들 밑에 뿌리가 바로 얘들의 머리. 그리고 그래서 나무 뿌리가 튼튼한 것만큼, 나무 뿌리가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만큼, 나무 뿌리가 자라는 것만큼 이 식물은 자라게 되죠.
머리인 뿌리가 잘못되면, 뿌리가 말라 비틀어지면 시들어 죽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꽃꽂이는 뿌리에서 떠났기 때문에 그 생명이 들어있는 그것만 하면 다 말라 비틀어져. 동물의 머리는 몸 옆에 붙어 있어. 빨리 달리고 먹을 것이 있으면 빨리 뛰어가서 냄새 맡아가지고 빨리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사람의 머리는 위에 붙어 있어요. 왜 위에 붙어 있어요? 위에 계신 하나님을 생각하라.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과 마음으로 살도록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생각이 바로 내 생각이 되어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생활이 머리에 달려있기 때문에 지금 세상 안 믿는 사람도 다 배우려고 그래. 머리를 채우려고 지금 막 학교 보내고 그래. 바로 우리 인간에게 가장 핵심적인 머리를 열어주는 사람이 성경을 얘기, 물어놓고 보면 상부구조인 윗구조다 이렇게 얘기해요. 선생님이다, 부모님이다, 선배다. 이분들이 우리의 그분들의 말을 듣고 따르면 인생을 사는 방법을 나름대로 배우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영의 머리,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러한 머리, 영적 지도자, 교회에서는 목사, 전도사, 그리고 교구장, 구역장, 이런 분들이 여러분들의 머리를 열어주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말씀을 정말 바른 인간관계로 잘 섬겨야 된다. 이것이 영의 구조예요. 이게 말씀 구조예요. 이 말씀 구조에 순종하면 축복이고 불순종하면 불순종한 것만큼 수업료를 내야 돼. 불행하다. 인간의 팔자는 머리에 달려있어. 아무리 약하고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머리만 잘 돌아가면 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머리를 통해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성경은 진짜 머리를 잘 선택하라고 얘기해요. 진짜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말씀 읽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질서와 그리고 모든 지혜와 모든 지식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 머리에 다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래서 그분을 머리로 하는 이 축복의 구조를 잘 붙들어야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에 늘 누리면서 잘 행복하게 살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오월달 이걸 가르치라니.
어찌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를 닮아라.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라. 그분의 지시를 따라서 인생을 해피하게 펼쳐놓아라. 이것을 가리키는 우리 부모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가정의 머리 구조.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 절 말씀 읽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아멘. 그래서 가정, 여자의 머리는 남자의, 남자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 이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인류를 통치하시고 섭리하시는 원칙이다. 남자 여자가 만나면 가정을 이루어. 가정은 남자 여자가 만나서 이루는 거야. 그 머리의 가장은 뭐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동양에서도 가장은 남자인 줄 다 알아. 뭐 여자, 여자가 가장이 되는 그런 세계도 있지만은 보편적으로 가장은 남자다. 이게 다 성경에서 나온 얘기예요. 그래서 그 머리대로 움직여야 하나님의 축복이 그 구조의 복을 통해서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남녀가 평등이에요. 결혼 전에는 절대 평등이에요. 절대 평등이지만 결혼 후에는 위치가 달라져. 여자는 아내로, 어머니로, 남편은 아버지로, 여자의 머리로. 그래서 그 역할이 성경에 기록을 해서 그 기록대로 말씀해 주셨어. 이 말씀을 거부하고 결혼 후에도 남녀 평등을 구가한다면, 외친다면 그 사람은 지금 옛날 사람인 거예요. 옛날 사람. 그렇게 얘기하면 가정이 시끄러워질 수밖에 없어. 얼마 안 가서 결혼을 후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위치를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읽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성경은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얘기해요. 순종 정도가 아니라 복종하라는 거예요. 복종. 여기 뭐 군대가 아니에요. 그, 그런 식으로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여기 목사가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대신에 남편을 하나님처럼 주로 여기고 섬기고 순종해야 할 사람들을 우리 인간에게 다 붙여줬어요. 이렇게 한 게 하나님의 깊은 뜻은 뭐냐? 복 주시기 위해서. 마귀가 그 가정에 틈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복 주기 위해서 붙여주신 사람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상부구조요 윗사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뭐 여자분들이 이제 힘이 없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복 주는 거예요. 하나님, 인간 생각할 거 아니라 하나님이 복, 그 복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머리가 누구냐가 중요하지 않아. 그 사람의 정말 그 정말 머리가 주, <laughs> 누군가가 중요하다고. 그 사람의 인생은 그 사람의 머리가 좌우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는 신랑 만나면, 신랑 잘 만나면 인생이 그냥 달라지는 거예요. 어떻게 살았던, 어디서 살았던, 뭐 시골 뭐 농부의 딸이었건 어떻든 관계없어. 우리 농부의 딸이 나 만나서 지금 출세했잖아요. <clears throat> 어쩔 뭐 그 머리를 잘 만나면 되는 거예요. 머리가 잘 만나야 되는데 머리가 자기인 사람, 골치 아픈 거예요. 부부싸움이 한번 따지고 보세요. 성경적으로 따져보면 머리 싸움이에요. 네가 잘났냐, 내가 잘났냐, 우리 가문에서 나도 배울 만큼 배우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똑똑한 그분에서 내가 어? 이렇게 교육받고 왔는데 내 몸 못지않다는 거예요. 하도 문제가 많을 것 같아서 하나님이 성경에 다 정해놔 버렸어. 도장 딱 찍어버렸어. 여자의 머리는 남자니까 이후에 니들 결혼하고 나서 절대로 이 문제 가지고 싸우지 말라고 딱 멍정. 하나님이 정해놨는데도 나는 안 믿겠다고, 예수 믿는 사람이 나 그 구조에 안 따르겠다고, 이게 복의 구조인데 복 안 받겠다고, 그거야 할 수 없는 거지. 안 받겠다는데 뭐 재간 없는 거예요. 이건 노력하는 일도 아니고 바로 바로 인간의 생각으로과 마음으로는 복종과 순종이 안 돼. 천국 복음을 믿으면, 새 언약을 믿으면 내 안에 성령으로 오신 그분이 그분 생각과 마음을 내게 주시면 우리의 유전자 속에 모성 본능과 같은 하나님도 사랑하고 남편도 복종하게 하는 그 마음을 주셔야만 그것이 가능하다 그 얘기예요. 아멘. 그래서 그분의 영으로, 그분의 생각과 마음으로 남편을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아내를, 예수님이 아내를 사랑하신 것처럼 내 몸처럼 사랑해서 아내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는 그 마음을 주님이 주셔야만 가능하다니. 아직 그런 단계, 그런 성숙한 기도의 단계에 들어가지 않았더라면 아직 나는 육이 강한 자다, 아직 나는 천국하고는 먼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 오순절 기간 동안에 그 생각이 들 때까지 매달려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교회 구조, 인도자 구조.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말씀 읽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저희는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처럼 하느니라. 저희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이게 교회 구조예요. 말씀 구조예요. 강단에서 얘기하는 목사님의 말씀이 안 들리면 참 불행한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하고의 관계는 바른 관계, 바로 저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악한 영이 공격해도 속수무책이 말씀이 안 들어오니까 영의 기도를 잘 하셔서 마땅히 생각해야 할 그 이상의 것은 교회는 건드리지 말고, 아무리 그래도 말씀 구조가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목사에 대해서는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지구상에 있는 모든 교회가 자기가 다니고 있는 교회 목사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말아라. 그 얘기예요. 불문율이야. 또 자식이 자기 부모에 대해서만은 이렇다 저랬다 토달지 말라. 그 얘기예요. 그 부모 바꿀 거야? 바꿀 수가 없잖아. 내가 그 밑에서 나왔는데 어떻게 바꿔? 숙명이야, 운명이야, 천륜이라고. 그저 감사하고 건강하게, 그리고 나를 생각할 수 있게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믿음을 가지신 부모님 그 자체만으로도, 날 낳아주신 그 자체만으로도 감사하다고. 또 그분에게 잘하면, 그분이 모자란데 그분한테 잘하면 하나님이 복을 더 줘. 아비가 멀쩡하고 남의 도움을 받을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 바로 나가면 어떻게 하겠어? 자식이 할 일이 없잖아. 부족하고 저처럼 뭐 이렇게 뭐 아프고 뭐 이렇게 해야 도와줄 것도 있고 효도할 것도 있고, 그래야 뭐 건수가 생겨야 복받지. 그래서 부족한 부모는 나에게 더 정말 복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신 분이다. 살아계신 것만 해도 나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생명 유지해주고 계시구나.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부모 빨리 돌아가시라고 하지 말고 그렇게 섬기려고 하는 그러한 자식들 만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높이고 목사를 높이고 아버지 어머니를 높이는 헌신 자세를 통해서 가정이 이루어지고 교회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특별히 목사는 성도들의 속사람을, 영의 생명을 말씀으로 키워주는, 젖을 먹여주는, 어떻게 보면 보모고, 어떻게 보면 교사고, 어떻게 보면 의사고, 이러한 관계를 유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서도 목사님을 존경하는 사람이 믿음이 빨리 자라고 은사도 빨리 받고 축복도 빨리 받는 거예요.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목사를 헐뜯고 목사를 비방하는 자는 마귀가 아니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목회자의, 그래서 그런 얘기가 들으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나중에 그, 그런 거 아닌가 쳐다봐야 되겠다. 우리 교회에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좋지 않은 방법이에요. 그런 얘기가 들리면 쫓아내야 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단아 물러가라고 얘기해 줘야 돼요.
너 때문에 우리가 복 못 받는다고. 그래서 바로 행동도 마음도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는 병원으로 말하면 의사예요. 학교로 말하면 선생이고, 훈련소로 말하면 훈련소장이고, 성경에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고 그랬어요. 교인이면 교인 생각만 하면 돼. 집사면 집사, 집사, 집사가 권사님한테 뭐 요즘 가끔가다 밥 먹다가 얘기 들어보면 별 소리가 다 나오고 그냥 맘 먹어, 질서도 없어. 그건 아니에요. 내가 뭐 이렇게 딴 거 이렇게 높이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목에 힘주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저 그 나름대로 그 영적인 지도자를 영적으로 인정해주는 그런 관계가 필요하다. 그 얘기예요. 이제 우리 집사님들 뭐 자기보다 나이가 어린 분이 권사 됐다고 그래서 말 놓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마귀가 공격하는 거예요. 마귀의 공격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가정의 구조, 직장 구조, 또 교회 구조. 부모가 말씀하면 자식은 무조건 네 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Yes. 그 이상 얘기하지 필요 없어. 남편이 말하면 네, yes. 뭐 그 다음에 그냥 말이 더 많아. 상사가, 인도자가 얘기하면 yes. 얼마나 생각하고 얼마나 기도하면서 얘기하겠어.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돼. 이것들이 모여서 말씀 구조, 영의 구조, 축복 구조가 점점 점점 쌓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심음의 법칙이에요. 이 말씀대로 심을 때마다, 이 말씀대로 행동할 때마다, 순종할 때마다 천사가 직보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말씀에 순종합니다. 저 집사가 저 권사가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싸우고 있어요. 그럼 뭐 하느냐? 빨리빨리 가서 복을 안겨다 줘라. 그래. 그렇게, 그렇게 순종이 쌓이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와도 복을 받는 거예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이 오월을 맞이해서 이 말씀 구조가 확실히 세워지는 복된 성도들의 복된 가정이 복되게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